왜 이렇게 꽝꽝을 했지야? 개망했다.
아,
벌레야, 오지마. 벌레야, 오지마. 벌레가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돈나산만입니다. 지금 캠핑장을 가고 있고요. 광교산에서 백패킹 하는 게 저의 계획이었는데 지금 장마철이고 산사태 났다는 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지금 계획을 바꿨고요. 오늘은 오토캠핑이다 보니까 저 혼자 아니고 저희 집 아저씨가 따라 붙으셨어요. 저희가 지금 가려고 하는 캠핑장이 캠핑장 안에 비닐하우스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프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아래다가 치면 텐트 집에서 말리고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럭키하게 구한 캠핑장이고요. 아, 이거예요?
예, 이거 이 층이에요.
아, 오, 우와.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루프탑 사이트가 자리가 비었다고 해서 왔는데 원래 두 동 칠 수 있는 곳이래요. 근데 사람이 없다고 그냥 둘 다 쓰라고 해서 아무데나 쓰면 될 것 같고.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출장 가서 사온 중국술. 이거 오십이 도래요, 오십이 도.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우와!
It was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여기 되게 신기하게 되어 있다. 루프탑이네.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저희는 두 사이트를 다 쓸 수 있다고 확인했는데 이쪽에다가 피칭을 하겠습니다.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어, 좋은데? 괜춘! 마음에 들어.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분명히 기상청에서 오늘 하루 종일 비 엄청 많이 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산사태 조심하라고 그렇게 경고 문자가 왔는데 계속 문자가 와가지고 지금 사실 캠핑장에 오게 된 건데 지금 또 비가 안 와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자꾸 나 돈 쓰게 하는 거야? 오토캠핑 싫은 건 아닌데 백패킹을 하고 싶었던 거죠. 산에서. 아쉽다. 하지만 여기도 나쁘지 않은 캠핑장인 것 같아서, 그리고 저희 옆에 사이트에 사람이 아예 없어가지고 넓게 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어우 벌레. <laughs> 그리고 이런 루프탑 캠핑장은 처음이에요.
Calling up brides on their wedding day, professing all the love from a once upon a time that they threw away.
테이블을 여기다 깔고
And the fear that I'm fighting is constantly rising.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는 왜 이렇게 꽝꽝을 했지야? 어, 너무 먼 거 아니야 이거?
안 들어간대? 근데 너무 꽝꽝 얼었는데? 그냥 이걸로 깨면 돼. 되잖아.
야!
개망했다.
아.
맛있네, 그래도. 세팅을 다 했습니다. 이제 밥을 먹을 거고요. 아, 여기 진짜 잘 구한 것 같아요.
응?
우리 집 아저씨 잘했어. 저희는 밀키트를 사왔거든요. 부대찌개랑 순대볶음? 그걸로 되겠지? 안 모자르겠지?
마라탕도 있잖아, 마라탕.
아, 맞다 맞다. 마라탕도 사왔구나.
어디 나왔지?
어, 왜 이렇게 작아? 이거 과대포장 아니야, 솔직히? 이거 솔직히 과대포장이지. 상자는 이렇게 큰데 이게 뭐야. 응, 오케이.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잘, 아우! 됐다.
나 넣어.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밀키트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 밀키트 개발한 사람 상 줘야 돼. 재료 하나하나 사서 만드느니 밀키트 하나 사서 만드는 게 더 싸게 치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 오늘 사실 백패킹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맛있겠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와, 너무 좋아 진짜. 아, 제가 사실 평일에 출장을 갔다 왔어요. 해외로 삼 박 사 일 출장을 갔다 왔는데 해외 출장이다 보니까 호텔에서 자잖아요. 근데 제가 호캉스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항상 이런 캠핑, 이런 자연에 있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호텔에서 잤는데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진짜 단 한 번도 안 깨고 매일 삼 박을 보냈는데 근데 진짜 캠핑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캠핑이 너무 하고 싶어서 주말 되자마자 바로 달려왔지. 이거는 중독이요, 중독. 주말엔 무조건 다 가야 돼. 먹어볼까? 뜨거, 뜨거, 뜨거. 음! 나쁘지 않은데? 좋지도 않, 나쁘지도 않네. 음. 일단 맥주 한잔 하시죠. 짠!
아! 바로 이거야. 개 시원해.
미쳤네.
밥이 왜 이렇게 작아?
작은 공기 샀잖아.
헐.
얘는 작은 공기고 얘는 큰 공기다.
그냥 모자랄 것 같은데 밥? 이게 계곡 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지 않나요?
응, 좋아.
그렇게 단답으로 이야기할 거야?
계곡 소리 들으면서 순대볶음이랑 부대찌개 먹으니까 좋아.
<laughs> 아! 이거지. 캠핑은 이거지. 음. 음. 너무 좋아.
어!
왜? 아! 라면사리 너 당장 지금 right now.
뭔가 허전하됐다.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비 올 때 오기 좋은 캠핑장? 비 올 때 빗소리 듣고 싶고 텐트는 집에서 말리기 싫고 그럴 때 오기 좋은 캠핑장. 밑에 내려가서 계곡에서 좀 발도 담가도 될 것 같아.
음, 그러네. 여기 비 오면 안 돼.
왜 안 돼?
비 와. 물 넘쳐.
뭐가 또 물 넘쳐 하나도 안 넘치는데. 약간 안전 불감증이 있으시거든요.
안전 불감증이 아니라 안전 민감증이지. 돈나산만님이 되게 상식이 부족해.
상식이 부족해도 잘 살아가면 됩니다. 음, 너무 좋은데? 비 완전 많이 와요. 아, 이렇게 안전하게 비 오는데 캠핑을 할 수 있다고? 너무 좋아. 들리시나요, 이 소리? 짠 하실까요?
짠.
짠! 이거 다 먹고 제가 기가 막힌 걸 사온 거 아시죠?
뭘 더 왔지?
에? 오십사 도.
아.
한잔 합시다. 무서워, 근데. 무서워. 한 번에 적실게요. 적셔.
와.
와, 대박이다. 와, 입 속까지 얼얼해.
약간 내장이 타는 느낌?
와, 나 지금 여기, 여기야.
응.
여기다. 가고 있다. 내려가고 있다. 여기다. 중국 출장을 갔는데 공항에서 저를 잡은 거예요. 입국 그 서류 작성하는 거에 앞면에만 작성하라고 제가 뒷면에 작성을 안 했더라고요. 몰라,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 있는 영어를 아예 못하잖아요. 말이 안 통하는 상태로 갔지. 갔는데 가방을 내놓으래. 가방을 내놨죠, 당연히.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잡혀 들어온 거를 나의 일행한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핸드폰을 하려고 했는데 핸드폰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개당황. 그러고 내 가방 뒤지더니 좀 있다가 나가라고 하긴 했는데 어 진짜 순간 너무 무서운 거예요. 나 한국 못 들어오는 줄 알고 순간 철컹했잖아. 왜 나한테 또 이런 일이. 분명히 우중 캠핑이거든요. 근데 비를 맞지 않았어요. 텐트를 집에 가서 말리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하지만 저의 솔로 우중 캠핑은 계속됩니다. 꼭 하고 말 거예요. 성공하고 말 거예요. 안녕. 굿밤. 안녕. 잘 자. Good morning. 잘 자고 일어났고요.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오십사 분. 진짜 새벽 내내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 그래도 이 빗소리 듣는 게 너무 좋긴 좋다. 천막이 가려주니까 비도 아예 안 맞고 좋네, 좋아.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뭐 안 먹고 뭐 따로 안 먹고 그냥 빨리 정리하고 갈게요. 근데 제가 어제 혼자 산으로 백패킹 안 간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만약에 이 상태로 제가 혼자 산에 갔잖아요. 완전 멘붕에다가 무서웠을 것 같아요.
So blind as our love was slowly turning blue. My blood grew red.
개꿀. 오늘도 즐겁게 캠핑을 하고 가고요. 그리고 깨끗이 정리하고 갑니다. 비 오는 날 비 맞지 않고 캠핑하기 완전 성공했고요. 다음 주에는 어떤 콘텐츠? 어떤 캠핑? 잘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운 띄워드립니다. 장, 마,
장화신행, 마동석,
주악,
주악,
주옥,
구옥,
주희,
주의,
주악, 주옥, 주희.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빨리. 더 빨리.
주악 구옥 주의, 주악 구옥 주의,
더 빨리.
주악 구옥 주의,
더 빨리.
주악 구옥 주의.